아, 게임 미쳤네.
몸 사려야 돼, 몸 사려야 돼.
팀 너무 잘해.
오.
와, 젠야타까지.
아, 이런.
뭐 갈까요? 빼요?
네, 빼요, 빼요.
빼야 돼.
빼고, 2층에
안에서 막아도 돼요. 안에서. 잠깐만.
에이들.
동동아, 너 맥클이나 뭐 중거리 있냐?
제가요?
어, 너 트랩 때문에 하기 좀 리퍼가 빡실걸 지금?
지금 궁 거의 다 찼는데.
아, 아니요, 리퍼 해도, 하셔도 돼요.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리퍼 나면 해.
라인이랑 윈스턴 잡기 좋아가지고.
응. 맞아, 맞아.
제가 틀에 잡으려고 이거 다.
2층 솔저.
2층 오른쪽 위에 쏠죠. 트랙 컷, 트랙 컷.
2층은 디바님이 봐주셔야 돼요, 무조건.
오케이. 젠야타랑 라인 왼쪽 2층이야.
자, 솔저, 솔저 조심, 솔저 조심.
공동이.
아니, 괜찮아요.
오케이. heal pack 먹었어?
네.
어고, 살려줘.
뒤에 트레, 뒤에 트레, 아군 뒤에 트레요.
트레 역행 빠졌어요, 뒤에. 공 있으니까. 나이스, 나이스.
아, 아깝다.
와, 나이스. 대박. 나이스 메이구. 나가자.
자, 힐 좀요, 라인 힐 좀요.
와, 나 비스턴이 너무 개고쓰는데?
아, 뭐야, 이거 너무, 너무 어려운데? 그냥, 인기도 아이.
어이, 거점.
거점 붙어야 돼요.
네, 모여서 같이 가요.
거점 붙어야 돼요.
아예 같이 가면 같이 가면
오케이.
자, 라인 힐 좀요. 자, 뒤에 트레 있습니다. 뒤에 트레.
죽었다.
윈스턴으로 바꿔줄게요.
비빌 수가 없어.
거점, 거점, 거점,
거점, 거점, 거점.
비벼야 돼, 비벼야 돼, 비벼, 지금!
거점, 거점.
안 돼.
으앙.
쟤한테 녹는다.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아, 우리가 트레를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후려칠 게 없구나. 맥으로,
제가 메일을 했었었는데, 것 같아요.
아니면 초코하임님이 맥으로 트랩 잘라도
응, 맥으로 트레 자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원래 맥 잘하시잖아요.
수비 때는 안 하지 않아요?
윈스턴하고 디바를 그라탕님이?
그럼 제가 디바 할게요.
네. 뭐하지? 솔맥?
솔맥? 아니, 솔저를 동동이가 하고 초파임님이 뒤를 지를 치는 걸 흔드는 거 하는 게 좋지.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트레이서나 겐지 같은 거 잘하시는 거.
시스템 정상. 디바 출격 준비 완료.
만약에 위도 괜찮아. 돌아 들어가는 걸 하시면은 제가 젠야타로 구슬을 걸어드려요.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A 거점은 위도 일단 할게요.
위도우 좋죠.
공격 시작까지 30초. 넌 한때 전설이야.
아, 왕의 길도 아까 위도우로 잘 밀었는데 아깝다.
껍데기 남은 여자일 뿐이야.
내 사인은 필요 없단 말로 받아들이지.
치유의 시간이다. 윈스턴, 혹성 탈출 봤어?
아, 이거,
아, 아니다. 이건 파르시가 아까.
어,
파르시 갈까요? 파르시?
파르시 괜찮은 것 같아요.
5, 4, 3, 2,
제가 메르시로 가면 돼요.
공격을 시작합니다.
그럼 제가 젠야타.
그래, 내가 젠야타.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전방 보호막으로 공격 전환.
뒤로 돌았어요.
리퍼 있네요. 2층에 솔저.
어,
솔저 부조화.
APM이나 이어줄까?
능력님 그거 괜찮다. 그거 괜찮다.
아, 죽었다. 구글님한테 죽었어.
고마워.
아이고.
방어벽이 비커는 브레이크.
그러면 내가 돈이 돌아. 나이스. 메르시 없다. 할만해, 할만해. 우리 가서 할만한데.
Thank you.
붙어야 돼요. 이제 그라탕님 제가 피 꽉 올릴게요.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이거 리퍼 잘라야 돼요.
네, 빠졌다.
아니야.
저 부활 있으니까 들어가서 세게 부으세요. 세게.
윈스턴 짤.
들어가요, 들어가. 거점, 거점.
아우, 리퍼.
아, 거기서 뒤로 돌았네.
잘하네. 지금 다 썼죠. 궁 다 썼죠. 그냥 뚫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상대 우리 뚫을 수 있어요.
궁 다 써가지고 지금 딱 한.
누가 순순히 져줄까봐?
같이 가요, 같이. 지금 다 부활해서 나오실 거예요. 한 번에 죽어가지고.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저 힐러들 궁.
저기도 메르시 궁 있을 거예요.
메르시 궁만 있어요.
메르시 궁 쓴 것 같은데.
다 썼어요.
저는 메르시 궁 있어요, 저희.
부터 발동. 뚫어보시지.
들어가요. 들어가서 죽어도 돼요. 제가 살려드릴게요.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나이스.
이 거점이
맥크리님 머리 잠깐 보여주세요.
돌려볼까?
초파임님 머리 머리 머리.
여기, 여기.
너무 멀어, 용용님. 아니, 이게 디바만 잡으면 되는데?
메르시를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아, 조그님 잡아야 되는데. 나이스.
네, 지금 상황이 안 돼서 안 되겠다.
리퍼가 뒤에 숨어 있을 거예요.
여기 부활 썼다, 저기.
메르시 잘라야 돼요.
완료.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힐러 둘 잘랐다. 힐러 둘 잘랐다. 아, 근데 우리 아무도 없다. 아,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아, 거의 다 잘랐는데.
아직 죽기 힘들다고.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남은 시간 10초.
부탁 내 사전에 패배는 없어. 공격!
뒤에 메르시 있습니다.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메르시 있어요, 메르시.
싸우세요, 싸우세요.
저 궁 있어요, 저 궁 있어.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쫄지 말고.
영웅은 죽지 않아요.
출격.
못 먹었어?
아, 아무도 못 들어갔다.
아, 안 밟았어, 안 밟았어.
밟았는데, 아, 밀렸네요, 윈스턴한테 맞아.
최종
아깝다.
아깝다.
0대 2.
이거 비빌 수 있었는데.
아까워.
패.
아, 역시 입워치랑 현실은 다른 거였어요.
최고의 플레이.
아, 이거.
이 뒤에 여기서 너무 한 번에 나와.
하늘에서 정의가!